유쾌 상쾌 통쾌 이경제 원장과 함께해요. 이경제TV.
오늘 또 협찬이 있습니다. 더힘찬 녹용, 황제 침향원, 비바시티 구미가 되겠습니다. 이 세 업체 때문에 제가 또 오늘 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건 제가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사실 이거를 그렇게 썩 끓이진 않았어요. 이게 뭐냐면 쉰다리술이에요. 쉰다리술.
쉰다리라는 거는 예전에 먹을 게 없던 시절에 밥이 남으면 버리지 않고 다 모아뒀다가 누룩 놔가지고 발효시켜서 배고픔도 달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사람들이 만들기에 아주 간단하니까 걸러서 드셔도 되고 음료로 마셔도 되고, 안 그러면 통째로 믹서기에 갈아서 요플레처럼 떠 마셔도 되고요. 그리고 입맛에 따라 매실 액기스라든지 이런 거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야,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이건 생전 먹어보지도 못한 희한한 맛? 뭐 이렇게 해요. 그래서 건강한 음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다리라고 되겠는데 쉬었어. 이게 뭐냐면 제주에서 쉬기 직전에 남은 밥을 이용해서 만든 곡물 발효 음료예요. 제가 쉬거나 쉰 걸 싫어. 뭐가 탄소 팍 터지죠. 이게 뭐죠? 이게 보셨어요? 우와, 우와, 뭐 올라와. 우와, 이거 냄새 맡아볼까요? 우와, 이거 인디애나 존스 느낌이에요. 오, 막 불불 끓어. 우와, 불불 끓어. 오, 우와. 오, 무서워요. 오, 이야, 강력한 녀석이 왔습니다. 댕유지가 22호였거든요. 애가 23호예요. 이게 속도 편하게 하고 숙취 제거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마셔봐야 되지 않을까요? 쉬어. 많이 쉬어. 근데 쉰 맛은 없어요. 제가 쉰 거 싫어하거든요. 밥 쉰내라든가 콩나물 쉰 거, 나물 쉰 거 제가 금지하는데 쉬지 않았어요. 부패와 발효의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발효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재밌다. 야, 이건요, 매실하고 식초의 신맛과 또 달라. 어떤 느낌이냐면 안정감이 있는 신맛이야. 그러니까 밥으로 돼서 곡류가 돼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이 신맛은 마음을 안정시키면서 불로장생에 좋은 그런 맛이에요. 소주잔 반잔 정도면 괜찮다고 이경제 원장이 지금 용량 정합니다. 이경제의 건강보감입니다. 쉰다리술 식사 전에 반잔하고 식사하세요. 체할 일이 없어요. 체기를 내려주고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쉰다리 술이라고 하지만 쉰다리 요구르트라고 할까요? 이렇게 말을 바꾸는 것도 더 친숙해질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제주도에 오시면 쉰다리를 이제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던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시고 제주도에 와서 건강까지 선물을 받고 가는 거니까 쉰다리 만들러 제주도에 많이 오세요. <laughs>
꿩엿은 제주도 전통식품인데요. 제주도 옛날 어르신들이 음식으로 약을 썼던 사례입니다. 그래서 꿩엿은 워낙 귀해서 제주도는 어르신들하고 어린아이들 감기 보호에, 기관지 보호에 많이 먹었던 겁니다. 꿩엿은 찹쌀을 밥을 짓고 나서요, 식혀서 거기다가 제주도 말로 고리라는 엿질금을 넣습니다. 그 고래는 그 아밀라제는 효소가 들어 있습니다. 그 효소가 찹쌀에는 당분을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그 추출된 물로 오랫동안 고우면 그게 이제 엿이 되는데요. 거기다가 꿩고기를 넣어서 이제 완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고우는 과정은 한 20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하면은 한 이틀 정도 걸리고요. 저희 공장에서 하면 한 3일 정도 걸립니다.
진짜 궁금한 맛이 있어요. 이거는 반드시 여러분이 거쳐가야 될 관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엿인데 그냥 엿이 아닙니다. 꿩엿이에요. 대단합니다. 꿩이 엿이 됐습니다. 제주도의 대표적인 보양식입니다. 제대로 삭힌 당화물에 꿩고기를 넣어 하루 동안 푹 구한 꿩으로 엿을 만들었습니다. 꿩엿. 와, 미친 거 아니야? 꿩이 엿이 되다니. 놀랍습니다. 오, 그냥 엿입니다. 육안으로 볼 때. 엿이죠. 엿이 엿같이 생겼어요. 엿이 엿같이 생겼어요. 오, 엿이에요. 어떤 엿이냐면 길거리에서 대패로 이렇게 이렇게 그 엿맛이에요. 저 이 엿 좋아해요. 그런데 희한한 건, 오늘 단 거 이렇게 먹어도 되나? 고기가 씹혀. 우와, 이건 unbelievable. 우와, 고기예요. 야, 요거 여러분, 이 안에 단백질이 있어요. 꿩고기가 있어요. 씹혀. 오, 약간 장조림의 식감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꿩엿은 우리나라 맛의 방주 21호로 지정됐고 국내산 꿩이에요. 찹쌀 맥아맛을 혼합하여 정성껏 고안한 제주 3대 특산품 중에, 예, 꿩엿은 재밌어요. 왜 재밌냐면 제가 지금 엿은 단맛이 있으니까 피로회복이 좋잖아요. 근데 꿩엿은 뭐가 있죠? 고기가 있잖아요. 우리가 꿩 대신 닭이란 말 들어보셨잖아요.
꿩고기가 좋은 거예요. 근데 없어. 그래서 닭을 먹었어. 꿩 대신 닭이 거기서 나왔어요. 그런데 꿩은 어떤 효능이냐면 감기 예방에 좋아요. 면역을 좋아지게 해요. 기력 회복, 면역 증진, 성인병 예방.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날개가 있는 건 어떻게 돼요? 기가 올라오죠. 체온을 높이고 입맛을 돋굽니다. 그 다음에 간 보호, 눈을 밝아. 꿩이 눈이 밝아. 눈에 기가 많이 나가요, 꿩은. 그래서 꿩을 먹으면 눈이 밝아져요. 네. 지금 제가 잠깐 먹었는데도 진짜 눈이 좀 밝아지고 입맛이 확 돌고 에너지가 열이 좀 올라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요것도 가져가야지. 요거 제가 이렇게 욕심이 있는 사람은 아닌데 요건 제가 가져가려고요. 욕심이 있는 사람은 아닌데 요건 제가 가져가려고요. 제 득템입니다. 꿩엿. 네.
맛의 방주 21호로 등재된 꿩엿, 제주의 보물입니다. 맛있게 드시러 제주도에 한번 꼭 오세요.
전복은 구멍이 뚫려 있는 데가 분화구처럼 뻘떡뻘떡 올라와 있는데 오분자기는 좀 매끈해요. 요즘은 색상으로 많이 구분하죠. 오분자기는 자연산은 갈색 빛깔이 나고 미네랄이 많이 들어가니까는 이제 여자분들한테는 뭐 피부 미용에도 좋고 남자들한테도 이제 좋다고. <laughs>
제가 전복을 참 좋아합니다. 근데 전복 참 똑같이 생겼어요. 요거. 오분작. 오, 진짜 그 제주 가면 그 해녀의 집에 전복죽 거기 나는 냄새 나 지금 바다 냄새가. 와, 요거는 오분작. 우리가 오분자기, 오분작 그래요. 떡조개라고도 하고 제주 특산물이죠. 뭐 칼슘, 철분 이건 다 아는 얘기죠. 뭐 네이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무기질 비타민 B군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우리나라 맛의 방주 45. 야, 오분작이 왜 이렇게 늦게 등재됐지? 45호로 지정됐고요. 오분자기 된장찌개는 국물 맛이 담백하고 시원하죠. 뭐 다 먹어본 분 알잖아요. 그리고 다 전복이라고 생각하고 먹는데 품종은 좀 다르다고 제가 들었어요. 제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음식인데 오분자기도 등재가 돼 있습니다. 맛의 방주에. 오분자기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골다공증 예방하고요. 빈혈, 여성들에게 좋아요. 여성들 전복 좋아하죠. 그리고 다이어트에 좋아요. 그리고 찹쌀과 같이 먹으면 소화. 이건 뭐 하나만 하는 소리지. 뭐 다 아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오분자기는요. 지금 제가 맡아보니까 바다 냄새가 물씬 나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두 가지를 생각을 했어요. 요거를 약간 버터에 녹여서 이렇게 약간 튀기듯이 구워 먹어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오분자기 된장찌개로 푹 삶으면 그 느낌이 국물이 참 시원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분자기가 제일 늦게 등재가 됐지만 어떻게 보면 참 친숙하고, 근데 걱정이에요. 이것도 멸종 위기 있나 봐요. 예, 걱정입니다. 오분자기를 우리가 많이 먹어서 많은 사람이 좀 더 관심을 가져서 멸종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분자기는 제주도에서만 나니까 오분자기 드시러 제주도로 오십시오.
좀 뜻깊습니다. 푸른콩 된장, 댕유지, 쉰다리술, 꿩엿, 오분자기까지 제주의 맛의 방주에 등재된 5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맛의 방주에 등재된 식품을 좀 관심을 가져주고 여러분이 한 끼 더 찾잖아요. 그러면 그게 후손에게 이어집니다. 야, 근데 맛의 방주가요, 전국에 깔렸어요. 전라도, 경상도, 뭐 충청도 쫙 깔렸습니다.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궁금하시다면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맛의 방주 제주편이었습니다.
이경제TV.